안녕하세요, 로즈박이에요. 저희 동네에 백설공주 일곱 난장이 중에 난장이 한 명이 놀러 왔더라고요. <laughs> 재미나죠? 자, 저 지금 디자인 중인데요. 어, 이거는, 어, 보시다시피 디자인 자체가 좀 깔끔하게 되어 있지 않아서 이거를 다시 그래픽 작업으로 그려서 깔끔하게 입히는 작업인데요. 어, 요거를 이렇게 그려가지고 도마뱀을 그려서 완성하는 거예요. 칼라도 입히고요. 그려서 발도 그려주고 눈도 그려주고 이렇게 딱 하면 색깔을 입힐 수가 있어요. 아, 뒷다리 하나 안 그렸네요. 뒷다리까지 그려주면 완성! 그래픽 디자인 로즈박입니다. 하고 나니까 머핀이 먹고 싶더라고요. 자, 로즈박과 함께 머핀 만들어서 먹어볼까요? 먼저 우리는 바쁘니까 간단한 머핀 믹스가 있어요. 따로 이렇게 섞어도 되는데 이거는 한 번에 믹스가 되어 있기 때문에 편리해요. 어, 설명서대로 계란 하나 깨서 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 우유 조금 넣어주고 식용유 약간 넣어준 다음에 잘 섞어줘요. 그 다음에 믹스를 넣습니다. 이러면 끝이에요, 여러분. <laughs> 너무 간단하죠? 자, 그 다음에 저는 크랜베리가 있어서 크랜베리 좀 넣어주고요. 어, 건강을 위해서 저는 이렇게 현미 녹차를 이 속 안에 찌꺼기를 다 넣어가지고 현미하고 그 다음에 녹차하고 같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같이 건강을 위해서 넣어줄게요. 그 다음에 예쁜 머핀 컵에다가 반만 담아줄게요. 어차피 위로 부풀어 오르기 때문에 반씩 넣어줍니다. 평소에 제과점에서 머핀을 사게 되면 어, 여섯 개에서 여덟 개가 들어있잖아요. 그러면 한두 개는 맛있게 먹는데 나머지는 다 버려요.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소량으로 바로바로 금방 갓 나온 머핀을 먹을 수 있으니까 이 방법을 선호해요. 오븐에다가 백팔십 도 예열된 오븐에다가 십오 분 했더니 짜란! 맛있게 익었어요. 크랜베리도 가득. 녹차 냄새가 솔솔 올라와요. 현미, 현미 냄새도 올라오고요. 네, 요거는 우유인데요. 아, 여기 남양에서 이거 나왔더라고요. 어렸을 때 보면 그 있잖아요. 탈지 우유 가루로 된 거. 그 맛이에요. 어릴 때 그 맛. 정말 강추해요. 이거 정말 너무너무 괜찮은 거 있죠? 달달하니 땡길 때 오후에 딱 네 시 정도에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찍어서 짠! 맛있겠죠? 자, 이제 우리 산책 나가볼까요? 집 앞에 공원에 보니까 요렇게 새 집을 만들어 놨는데 요렇게 수선화 꽃도 보이고요. 그 다음에 앞에 튤립도 있더라고요.
너무 예쁘죠? 나 좀 봐줘요 하는 것 같아요. 뒷길을 또 걷다 보니까 정말 손톱처럼 굉장히 작은 꽃인데 아 정말 나 좀 봐달라고 이렇게 예쁘게 펴 있는 거 있죠. 아, 반대쪽은 개나리가 수북이 펴 있고 반대쪽은 이름 모를 꽃이 이렇게 꽃망울을 막 터뜨리고 있더라고요. 너무너무 아름답죠? 여기저기서 축제가 벌어지고 있답니다. 어, 이것도 너무 예쁘죠? 돗자리 피고 앉아있는데 정말 손톱보다 더 조그매요. 그런데 맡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꽃을 피우더라고요. 여러분, 여러분도 맡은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꽃을 피우는 오늘 하루 되길 바래요. 로즈박이었어요. 또 만나요.